발전소 좀 자주 다니지.
아니, 직분 해보셨어요?
네. 전국에 계신 발전왕 고객 여러분, 전 세계에 계신 엔라이튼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곳에 두 왕의 맞대결이 펼쳐지게 됐습니다. 양면 모듈계의 스승과 제자로 만나 이제는 왕자를 두고 대결을 펼치게 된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청코너 평균 발전시간 4.3시간, 충북 지역을 수차례 제패하고 2020년도 발전왕에 등극했던, 자, 모시겠습니다. 클린에너지 청주 2호점 김진수! 이에 맞서는 올해 챔피언, 올해 발전왕, 홍코너 2021년 평균 발전시간 무려 4.9시간! 4.9시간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자, 압도적인 피지컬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왕좌에 오른 전남 여수 바람처럼 2 김형준! 드디어 이 자리에 두 왕이 모였습니다. 자, 한 분은 2020년도 발전왕이시고요. 또 한 분은 2021년도 발전왕이십니다. 자, 처음에 발전왕에 선정되셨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사실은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 저는 2000년 5월 중순부터 발전을 시작했기 때문에 올해도 아마 김진수 씨가 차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laughs> 상이라는 거는 받으면 좋죠. ENlighten 관계자님들께도 감사드리고.
스승과 제자 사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우연찮게 양면 모드 먼저 사용을 하다가 이제 정보 같은 거를 제가 공유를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거를 공유를 해주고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제가 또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거기서부터 인연이 돼서 제가 알려주긴 했는데 너무 잘 이용을 하셔서 좀 얄밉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김진수 씨 아이디어를 내가 많이 빼뜨려 온 거죠. <laughs> 우리 김진수 대표님께 반사 매트를 구매를 해놓고 그걸 시공하는 과정에서 태풍이 왔어요. 그 뒷날 가보니까 반사 매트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 어디로 가버리고. 그래 눈물을 머금고 다시 그걸 재시공을 했는데, 다시는 이게 날리지는 않아야 되겠다 생각했던 게 로프 고박이었어요. 시내 가서 로프를 5mm짜리 로프를 사가지고 모듈 사이사이 그 구조물에다가 이렇게 결박을 해가지고 중간에 이제 핀을 고정을 했었어요. 그 뒤에 또 태풍이 와갖고 가보니까 전혀 날리지도 않고 그대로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이거구나. 이거를 내 혼자 공유해서는 안 된다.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같이 공유를 하게 됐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는 게 뭐 누구는 별거 아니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렇게 많이 공유를 하면서 이게 많이 발전한다라는 생각이 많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양면 모듈 단톡방이 따로 있어요. 우리 방장님으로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많이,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오늘의 발전왕을 만들어 주신 분이 우리 김진주 씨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뭐 훈훈한 얘기는 다 좋은데요. 저희는 지금 경쟁 중이잖아요. 사실 올해 발전왕은 김영준님이 이기셨어요. 근데 저희 사업주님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수익이잖아요. 수익. 과연 수익은 누가 이겼을까요? 두 분 다 장기 계약을 하셨죠?
예,
저는 FIT, 예.
FIT.
FIT
네, 두 분 다 FIT를 하셨습니다. 김영준님께서는 김진수님 FIT 계약 단가 혹시 예상해 보실 수 있어요?
2019년도면은 190에서 200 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그 대신에 내가 발전을 많이 하잖아요. 나는 2020년도에 FIT를 체결을 했었는데 그 갭 차이를 발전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진수님은 김영준님 FIT 계약 단가 얼마 정도로 예상하세요?
뭐 일단 앞자리가 저하고 틀릴 거예요, 분명히. 한 180원 정도? 많아봤자?
엄청 여유로우시네요, 지금.
당연하죠. 왜 그러면 난 19년도에 했는데.
예. 자, 지금 두 분의 계약 단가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올해 챔피언 김영준님의 계약 단가는 올해 챔피언 김영준님의 계약 단가는 189.8원입니다. 적지 않은 금액이에요. 190원 가까이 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그런데 또 이 정도면 굉장히 높은 금액으로 저는 알고 있고, 근데 김진수님의 계약 단가가 굉장히 놀랍습니다. 김진수님의 계약 단가는 무려 202원입니다. 지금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수익이 거의 차이가 안 나시는 것 같아요. 수익에서는 막상 막하. 지금 연 3천만 원 조금 넘게 두 분이 버시는 걸로 제가 계산이 됩니다. 네, 요새 이제 REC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오르기도 하고 하면서 장기 계약하시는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시고 있으세요.
제 생각에는 그 REC나 SMP 예민하게 하지 마시고 장기 계약이 답이다 생각이 듭니다. 순간적으로 뭐 SMP가 좀 올랐다 해서 아, 나 이거 할 걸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하시는 게 제 생각은 좋을 것 같아요.
SMP하고 REC는 저희가 handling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의 가장 큰 메리트는 평온함, 안정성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장기 계약을 하시고 조금 더 수익률을 더 높이겠다고 하면 뭐 다른 방법들이 있겠지만 장기 계약하고 나서 하나씩 하나씩 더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고 하면 그런 방법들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많이 알려드렸는데 타이틀을 뺏기셨어요.
아, 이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건 잠깐일 뿐입니다. 이제
혹시 뭐 비장의 카드 같은 게 준비가 되셨나요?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비장의 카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던 거는 김진수 씨보다 나가 못하는데 딱 한 가지, 내가 발전소를 자주 방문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야. 발전소 좀 자주 다니지. 왜 안 갔어?
그런 식으로 <laughs> 발전소를 자주 가라고 이렇게 펀치를 날리셨는데 자주 가지 않는 게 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IT를 적용해서, 네, 저는 거리도 최소 짧은 거리가 한 2시간이거든요. IT 세대답게 젊으니까 원격으로 저는 관리를 하기 위해서 발전소 저희 가지 못하니까 발전소 전반적으로 CCTV를 많이 설치해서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거 끊김없이 항상 만들어 놨고, 발전왕 어플을 이용해서 또 도움도 받고 있고.
해외 직구도 많이 하신다면서요?
예. 형님 직구는 해보셨어요?
못 해봤지.
발전소 운영하면서 필요한 뭐 CCTV라든가 청소할 때 필요한 태양광 전용 블러쉬 이런 걸 많이 구매했죠. 네.
두 분이 나름의 장점이 있으신 것 같아요. 한 분은 굉장히 IT에 좀 더 중점된 발전소를 되게 좀 첨단으로 운영을 하고 계신 분이신 것 같고, 또 한 분은 되게 아날로그 방식이지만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서 마치 우리 집 화단 가꾸듯이 발전소를 관리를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두 분이 공통점이 결국에는 저희 발전왕을 사용하고 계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발전왕 어디까지 알고 있니? 대한민국 최고의 태양광 발전소 관리 어플인 발전왕에 관한 퀴즈입니다. 마치신 분에게는 지난해 전국 태양광 자랑에서 고객님들한테 드렸던 그 초희귀템 발전왕 골드바를 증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전왕에 있는 기능 중에 지도를 통해서 전국 평균 발전 시간을 비교할 수 있는 이 기능의 이름은?
정답! 발전여 지도.
네, 발전여 지도죠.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
네. 발전여 지도 바로 옆에 있는 메뉴예요. 발전여 지도 오른쪽에 발전왕 고객들에게 다양한 메시지를 전하는 소식 메뉴가 있습니다. 네, 그 중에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여 많은 고객들의 인사이트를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는 이 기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세 글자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힌트 좀 더 주세요.
힌트! 미용실을 가면은 이거를 보기도 하죠.
아, 그러니까 그게
자, 아까 미용실에서 이거를 보기도 한다고 했죠?
매거진?
정답입니다! 매거진! 네, 상품으로 지난번 촬영 때 못 받으셨잖아요, 이거.
네.
골드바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퀴즈는 못 맞춰도 나도 주쇼.
저희 발전왕에서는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는 발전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신재생에너지 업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이제 정보를 제공하는 인사이트 기능인 매거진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결국 두 분은 이제 2022년도 발전왕을 두고 또다시 경쟁을 하시게 될 텐데요. 각자 올해 발전왕을 달성하기 위해서 준비하신 필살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그거는 제가 이제 김진수 씨를 또 한번 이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5월 달쯤 되면은 송화가루가 많이 날립니다. 송화가루 날리는 그 양이 상당하거든요. 모듈 위에 덮여서 발전을 저해하는 요인이 많이 되는데, 빗물을 모으는 장치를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그 빗물을 모아 가지고 고압호스로 이제 좀 그걸 제거를 하는 장치를 좀 하려고요.
언제든지 물 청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계신다.
그렇죠. 예, 이제
네, 이거 어떻게 보세요?
뭐 청소는 기본적으로 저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정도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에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각도로 태양광 모듈 각도를 바꿀 수 있는 형태로 개발 아닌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집에서 그냥 앉아가지고 원하는 걸 이제 띡 누르면은 그대로 그냥.
내 손가락으로 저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이, 재미없어요.
아이, 집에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요. 이게 아유, <laughs> 시대가 너무.
에이, 재미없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언제든 청소할 수 있는 물탱크, 그리고 집에서 손가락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발전소 시스템. 어떤 게?
네, 어우, 이 분위기가 아주 막상막합니다. 두 분 2022년도 발전왕 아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또 이 자리에서 만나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이제 건강하시고요. 돈도 많이 버시고 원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합니다. 네, 친형님 같은 분이세요. 그래서 많이 도움도 주시고 제가 미약하게나마 이제 도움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보면 보완하면서 이런 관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나에게 김준수란 인생의 스승이죠. 먼저 <laughs> 아는 거니까 스승이죠. 아, 우리 우리 동생은 나하고 호랑이 띠동갑이에요. 응, 띠동갑. 그래, 우리 동생이에요, 동생. 그래서 우리 동생하고 의형제를 맺기로 했어요. 계속 이 관계를 유지를 하겠습니다. 화이팅!
엔라이튼의 그 발전왕 어플은 저한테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제가 우물안 개구리였던 거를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는 이런 하나의 계기가 되었고요.
제 습관화가 됐어요. 집에 가면 항시 발전왕, 오늘의 발전왕 보고 아주 저하고는 이제 떨어질 수 없는, 너무 고맙습니다. 발전 사업을 하면은 그 많은 돈을 벌라고는 하지 마시고, 우리 그 신재생 에너지 내가 애국을 한다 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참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국 태양광 발전 사업주님들 화이팅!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축하의 선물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전국 1위 발전왕 등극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포즈 비슷하게.